삶에 지친 그대에게. 민에스더. 그대의 영혼이 눈뜨는 시간에 목화꽃송이의 따스한 온기로 작은 두 손을 내어밉니다. 퍼내어도 퍼내어도 끝이 보이지 않는 내 가슴에 우물은 사랑. 마음껏 기대고 쉬었다 가실 갈잎 방석을 깔아놓겠습니다. 그대의 눈가에 맺힌 이슬 위에 기도로 수놓은 손수건을 올려놓겠습니다. 잠잠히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스쳐 지나가는 작은 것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의 영혼이 잠드는 시간에 촛불을 켜고 꿈에라도 그대 곁에, 영원까지 그대 곁에 서 있으렵니다. 저의 이 시를 삶에 지치고 기나긴 투병 생활에 지쳐있는 분들을 위해 바칩니다. 기억하세요. 힘든 당신 곁에서 주님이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당신을 영원히 지켜주신다는 것을. 그리고 혹시 우리가 질병으로 죽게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눈물, 고통, 근심, 질병이 없는 천국에서 편히 쉬게 될 것입니다. 남은 가족들도 주님이 다 돌봐주실 거예요. 그러니 당신에게 고통이 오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을 위해 십자가 위에서 가장 끔찍한 고통을 당하셨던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겨내시길 축원합니다. 저도 이 믿음으로 질병을 이겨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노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아멘.